안녕하십니까, 장양진입니다. 팽이버섯입니다. 이 팽이버섯에는 체지방을 분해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대요. 더군다나 값도 얼마나 쌉니까? 막 천 원에 두 개 막 이렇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팽이버섯으로 맛있는 전을 부쳐 볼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정량이 팽이버섯은 씻지 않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물어봤습니다. 팽이버섯 씻으셔야 됩니다. 깨끗이 한 번 정도는 헹궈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요거는 버리시고요. 자, 요거만 가지고 할 겁니다. 근데 씻을 때 통째로 씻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약간 찢어주세요. 그래서 물하고 식초 조금 넣고 이렇게 헹구듯이 씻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물을 빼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이물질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씻으셔서 물 빼놓으시면 됩니다. 자, 팽이버섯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세요. 마늘 다져주시고요. 여기는 좀 곱게 다져주세요. 파, 청고추, 청양고추입니다. 청고추도 다져주시고요. 그냥 씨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 홍고추도 다져주세요. 소금 약간, 설탕도 약간 넣어주세요. 미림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도 약간 초 넣어주세요. 풀어주시면 돼요. 이 팽이버섯전 부치셔가지고 우리가 먼저 했던 느타리버섯 장아찌랑 드시면 환상의 궁합입니다. 자, 이렇게 잘 풀어졌잖아요. 그럼 이제 다 넣어주시면 돼요.
요거는 좀 넉넉한 기름에 구워주셔야 맛있거든요. 잘못하면 팽이버섯이 좀 질겨요. 그러니까 살짝살짝 익히셔야 돼요. 너무 크지 않게 부치세요. 요렇게 이쁘게 한 입 크기로 붙여주세요. 불은 너무 세지 않게 하셔야 돼요. 자, 다 부쳐졌으니까 담아보겠습니다. 팽이버섯전 드시고 깨끗한 몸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드세요. 어때요?
맛있네. 팽이버섯 질감이 씹힘이 아주 좋네.
저번에 한 거, 어, 저번에 너무 질겼는데.
그리고 전번 너무 커가지고 비주얼이 안 좋았어. 안 됐어 이제.
아, 저도 배고픈데 먹어볼까요?
간도 딱 맞고.
음,
팽이버섯이 질기지가 않고 서걱서걱서걱거려요.
음, 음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